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정바다 제주에서 온 달콤 쫀득한 딱새우회를 준비했습니다. 제주도 가면 꼭 먹어야 할 음식인 딱새우회. 요즘에는 제주에서 당일 항공 직송으로 배송되어 집안에서 신선함이 가득한 딱새우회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고소하고 부드러운 살 덕분에 랍스터보다 맛있는 새우로 유명한데요. 특히 회로 먹었을 때 일반 새우보다 훨씬 더 탱글하고 쫀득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늘 달콤 쫀득한 딱새우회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달다.
별미 중에 별미입니다. 오늘의 디저트 레몬. 오늘의 음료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